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유라입니다. 어느새 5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다시 불볕더위가 고개를 들겠습니다. 또 내륙 곳곳으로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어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현재 위성 영상을 보시면 중부 서해안과 강원 일부 내륙, 남부와 제주도에는 안개가 짙게 끼어 있는데요. 어제 내린 비로 인해 대기가 습한 데다가 밤새 기온이 뚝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이 안개는 아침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이고요. 또 낮 동안에도 박무나 연무로 남을 것으로 보여 교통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어제는 모처럼 비가 내리면서 더위가 반짝 수그러들었는데요. 오늘은 다시 해가 나면서 여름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어제 서울의 낮 기온 23도 선에 머물렀지만 오늘은 30도까지 오르면서 하루 만에 기온이 7도가량 껑충 오르겠고요. 남부지방 광주와 대구 한낮에 32도까지 치솟으면서 다시 더워지겠습니다. 낮에는 이렇게 덥지만 밤이 되면 금세 서늘해집니다. 큰 일교차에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 잘 챙기셔야겠습니다. 자외선 지수는 낮 동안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며 전국 나쁨 단계가 되겠습니다. 자외선 차단에 신경 쓰셔야겠고요. 미세먼지 농도는 오늘 전국 보통 단계로 활동하기 좋겠습니다. 오늘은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지역별 날씨는 나절 예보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중부지방 대체로 맑은 하늘이 예상됩니다. 한낮 기온 서울과 춘천 30도, 대전 32도로 여름 날씨를 보이며 덥겠습니다. 동해안 대체로 맑고요. 낮 최고기온 강릉 28도, 울진 22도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낮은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남부지방 구름 많다가 점차 맑아지겠습니다. 낮 기온 광주와 대구 32도로 어제보다 기온이 9도가량 크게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0.5에서 2m로 일겠습니다. 6월이 시작되는 다음 주에도 30도 안팎의 더위가 이어지겠고요. 화요일에는 남부지방에, 수요일에는 제주도와 남해안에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황사보다 무서운 오염된 실내 공기, 에어가드 K로 미세먼지, 휘발성 유기화합물 등의 실내 오염 상태를 확인하세요. 에어가드 K는 언제 환기가 필요한지 알려드립니다. 쾌적한 실내 환경을 지키는 에어가드 K.